아버지 말씀을 안 듣고 집을 떠났는데 결국 이런 꼴이 되고 말았어. 집을 떠날 때만 해도 모든 것이 좋았지. 지금처럼 꿀꿀이 돼지 틈, 돼지, 돼지들 틈에 앉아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 되라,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그래, 집으로 돌아가자. 아, 아버지가 화를 많이 내시겠지만 할 수 없어. 아버지의 돈을 다 써버린 것은 내 잘못이야. 이제는 아버지의 아들 자격도 없어. 아버지 농장에서 종 노릇이라도 할 수 없다면 바랄, 바랄 것이 없겠다. 결심을 한 둘째 아들은 집으로 돌아갔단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꽤 멀었단다. 시, 신발은 다 떨어졌고 옷은 더럽고 구멍투성이였어. 머리는 감지 않아 새둥지처럼 엉클어져 있었지. 정말 꼴이 말이 아니었단다. 둘째 아들이 고향에 도착했을 때 둘째 아들을 알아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그럴 만도 하지 않니? 고향을 떠날 때는 비싼 옷을 입고 멋진 말을 타고 떠났는데 지금은 다 떨어진 옷을 입은 더러운 거지꼴이니 말이야. 잠시 후 저만치서 아버지의 농장이 보였어. 그러자 겁이 더럭 나는 거야. 아버지가 불같, 불같이 화를 내지 않으실까? 자기를 만나려고도 하지 않으시면 어쩌지? 어쩌면 종들을 시켜 쫓아내실 수도 있어. 그래도 아버지한테 돌아갈 테야 하고 둘째 아들은 생각했단다. 아버지를 꼭 만나고 싶어. 용기를 내서 둘째 아들은 집을 향해 걸어왔지. 둘째 아들이 농장 가까이 왔을 때 누군가 자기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어. 그래.
달려오고 있었어. 누구일까? 그래, 바로 아버지였어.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걸어오는 것을 저 멀리에서 벌써 보신 거야. 더러운 꼴을 한 이 청년이 누구인지도 단번에 알아보신 거지. 아버지는 아주 기뻤어. 아들을 향해 달려오셔서 두 팔도, 팔로 아들을 안아주셨단다. 둘째 아들은 울면서 말했어. 아버지, 아버지, 말씀을 듣지 않고 멀리 떠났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의 돈도 다 써버렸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도 없습니다. 저를 농사의 종으로 써주세요. 아들아, 내 아들아, 눈물을 훔치며 아버지가 말했어. 내가 돌아왔구나. 어서 집으로 가자꾸나. 먼저 목욕을 깨끗이 하고 새 옷을 입고 신을, 신어야겠지. 금반지도 다시 끼워야지. 누가 뭐라고 해도 너는 여전히 내 아들이야. 아버지는 종을 불러 말했어. 가서 맛있는 음식을 뭐 만들어라. 잔치를 열어야겠다. 내 아들이 돌아왔다. 아들을 잃은, 잃은 줄 알았는데 그 아들을 다시 찾았어. 잃어버린 내 아들이 다시 돌아왔다. 정말 멋있는 이야기지. 아버지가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느낄 수 있지. 둘째 아들은 아주 어리석은 짓을 저질렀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아들을 사랑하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신 걸까? 예수님은 이 이야기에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싶으셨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 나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 혼자서 잘 살아갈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고 멀리 가게 된단다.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기도도 안 하게 되는 그런 순간 말이야. 그때부터 우리는 잘못되기 시작하는 거지. 이 이야기에 나오는 둘째 아들처럼 아주 불행해지는 거야. 그렇다면 나, 낙심하고 포기하면 안 돼.
그렇다고 낙심하고 포기하면 안 돼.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한다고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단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를 내지 않으셔. 이 이야기에 나오는 아버지도 둘째 아들에게 화를 내지 않으시고 받아주셨잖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우우 가자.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신 걸까? 예수님은 이 이야기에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싶으셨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 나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 혼자서 잘 살아갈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고 멀리 가게 된단다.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기도도 안 하게 되는 그런 순간 말이야. 그때부터 우리는 잘못되기 시작하는 거지. 이 이야기에 나오는 둘째 아들처럼 아주 불행해지는 거야. 그렇다면 나, 낙심하고 포기하면 안 돼. 그렇다고 낙심하고 포기하면 안 돼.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한다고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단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를 내지 않으셔. 이 이야기에 나오는 아버지도 둘째 아들에게 화를 내지 않으시고 받아주셨잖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우우 가자. 뿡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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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가.